더랩 바이 블랑두 올리고 히알루론산 포뮬라 패드. 이거는 순면 소재라서 엄청 그냥 부드러운 순면 패드거든요. 닦아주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필링 패드가 아니라 그냥 히알루론산 패드라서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가 조금 더 예민할 때는 저는 그 필링 패드 말고 이 패드를 더 잘 쓰거든요. 닥터벨마 시카펩타이드 앰플. 이걸로 살짝 보습을 해줍니다. 피부 좋을 때 테스트하면서 좀 다른 제품도 써보긴 해야 되는데 요즘에 그냥 정착해서 살짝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평소에 쓰는 제품들로 조금 발라볼게요. 베이스를 조금 짱짱하게 해줄 건데 오늘 쓸 베이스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하이드레이팅 요거를 써줄 거예요. 이거는 약간 이렇게 크림같이 불투명한 제형인데 되게 발랐을 때 밀착감이 좋고 외출 시간이 좀 길다 싶을 때는 이 프라이머를 발라주는데 피부 화장이 잘 먹고 더 쫀쫀하게 유지가 돼요. 확실히 요철이나 이런 거를 잘 메꿔줘가지고 메이크업 베이스 할 때 지속력이나 이런 밀착력을 한층 더 높여주는 그런 프라이머예요. 피부 결 보정? 이런 거에도 좋고 보송하게 딱 채워줘가지고 그래서 이런 프라이머도 살짝 꾹꾹 눌러주듯이 발라주면 이런 피부 모공 사이사이 같은 것들이 되게 잘 채워지고 이렇게 발라줍니다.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파워핏 파운데이션 좀 더 자연스럽고 건강한 느낌이 나게 발라주는 편인데 이거는 이십삼 호인데 핑크 베이스라 해가지고 좋은가 하고 한번 발라보려고 되게 제 피부톤이랑 딱 맞는 정도의 그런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원래 저는 이십삼 호인데 겨울에는 조금 더 피부가 하얘지잖아요. 그래서 이십이 호? 요, 요 정도까지도 발라주는데 제 피부 색깔 그대로 표현하는 걸 더 좋아해서 그냥 이십삼 호를 거의 쓰고 있어요. 거의 이십삼 호가 옐로우기가 많이 도는 거의 베이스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살짝 핑크 베이스가 돌아서 조금 더 내추럴한 느낌의 이십삼 호를 쓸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색깔을 골랐어요. 이 색깔이 생각보다 되게 다양해서 저도 약간 블로그나 유튜버에서 쓰신 분들 보고 색깔을 정하기는 했습니다. 발림성이 되게 부드럽고 얇게 발려요. 제품 자체가 엄청 부드러우면서 얇게 발리는 편이라서 그게 에스티로더가 지속력이랑 밀착력이 되게 괜찮은 파운데이션이라고 하잖아요. 같이 사용했었던 분들은 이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이랑 제형이 되게 비슷하고 느낌 전체적으로 되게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얇게 괜찮게 발리는 것 같아요. 근데 마무리감은 또 되게 보송해요. 그래서 마무리감이 보송해서 마무리감이 보송하다 보니까 특별하게 파우더 처리 안 해도 될 정도로 저는 이렇게 중앙 부분을 조금 더 살짝만 더 발라줄게요. 그리고 보송하게 마무리되다 보니까 눈가 쪽에 쌍꺼풀 라인에 파운데이션이 끼잖아요. 그런 게 좀 덜하더라고요. 발림성도 부드럽고 얇게 발리는데 커버력도 되게 괜찮다 보니까 데일리로 쓰기 되게 무난한 것 같아요. 해주고 나서 섀도우는 요거는 비디보브 아이 컬러 백 발라줄 건데 핑크 코랄리즘이라는 색깔이에요. 전체적으로 눈두덩이 위주로 살짝 오늘은 펄 없이 약간 좀 무펄의 색감을 조금 더 주는 그런 식의 메이크업을 해줄 겁니다. 너무 색깔이 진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요거를 살짝 찍어서 그 쌍꺼풀 라인에만 살짝 해줄게요. 쌍꺼풀 라인에 살짝 좀 더 짙게 해주는 느낌으로 쌍꺼풀 라인에만 그렇게 뭔가 양 조절을 많이 할 필요도 없이 되게 그냥 은은한 펄이 약간 돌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안경할, 안경 쓸 때 너무 메이크업이 이렇게 눈이 막 펄이 자글자글하면 약간 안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최대한 무펄로 갖고 온 거거든요. 저는 또 언더를 하는 거를 좋아하고 언더를 해야 눈이 <laughs> 완성되는 느낌이라 언더는 꼭 하거든요. 언더도 무펄로 살짝만 잡고 눈꼬리까지 이렇게 채워주면 훨씬 더 눈매가 또렷해 보여요. 눈썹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준 다음에 오히려 살짝 입술 색깔에만 사-, 좀 힘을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거의 이제 약간 편하게 입고 다니는 거 좋아해서 제가 안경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편집하면서 살짝 눈이 많이 피로해서 제가 시력 교정도 받으면서 블루라이트 차단이나 그런 자외선 차단 안경을 이번에 맞췄어요. 한 두, 한 달 반? 두 달, 한 달 반쯤 전에 맞춰가지고 거의 두 달 된 것 같은데 안경을 되게 잘 쓰고 다닙니다.
이렇게 해서 눈썹은 최대한 그냥 간결하게 이렇게 해주고 이 브로우카라로 살짝만 색감을 눈 앞머리만 조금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눈 앞머리만 앞머리 해주는 거는 끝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둘 거라서 안 하고 눈 앞머리는 살짝 위로 올려주는 게 좀 더 얼굴 선이 딱 살아 보여가지고 이렇게 해줍니다. 진짜 최대한 얇게 발라줄 거예요. 그렇다고 아이라인을 안, 안 하게 되면 너무 눈이 흐리멍텅해져서 하긴 해야 되는데 바르더라도 약간 아이라인 하더라도 꼬리만 살짝 빼고 이 점막도 거의 한 줄만 촉 채우는 정도로 아이라인을 이 정도로만 한 다음에 그래도 너무 바짝 올리지 않고 그냥 살짝만 올려준 상태에다가 맥스팩터 래쉬 크라운 한 듯 아닌 듯 끝부분만 살짝 이렇게 끝부분만 살짝만 올려줍니다. 블러셔를 발라줄 겁니다. 블러셔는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저도 처음 써보거든요. 와, 예쁘다. <laughs> 제가 딱 원하던 그런 색감이었어요. 그리고 색감이 되게 잘 올라가서 브러쉬랑도 되게 조합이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이게 태그 베이지고 이게 킨데빌인데 요거 비디보브 태그 베이지를 바를 건데 살짝 톤 다운된, 톤 다운돼서 약간 베이스로 쓰기 좋은 살짝 올려주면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누디하면서 채도 낮은 듯한 핑크기가 돌아서 베이스로 쓰기 이게 진짜 예쁘고 특히 가을, 겨울에 제가 이거 작년 영상에도 쓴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 오늘 살짝 이렇게 톤 다운된 깔아주고 데어루즈 퀸 데빌 색깔을 써줄 거예요. 퀸 데빌은 안쪽에다만 이렇게 이렇게 안쪽에다만 겨울이랑 잘 어울리게 예뻐요. 다음에 오늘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안경 메이크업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Boxes are defeating. Purpose always fleeting. I poise questions to the ceiling like an answer gonna come.
머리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해주고 뒤로 이렇게 넘겨주고 있고요.
Truth is too revealing. Life is easy concealing all emotions till they start on your heart going numb.
거의 이런 식으로 생머리에다가 그냥 메이크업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마치는 편이에요.
Wish on being dry, boy. I just wanna feel alive more. I feel hurt all the time, boy. I can't see straight. I've been running on the freeway till I get blinded by the headlights. They go past me. I see the last me that I ever will be. And that got me asking if living this lightly has that been the right thing? Or should I been a little bit more focused on the place that my feet needed to go? And as they go past me, I see the last me that I ever will.